안녕하세요. 쓰리디 굽는 카페인입니다. 오늘은 모델링한 토끼 인형 캐릭터를 컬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참고 영상을 통해 폴리헤븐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총 네 개의 material asset을 asset browser에 저장해주세요.
잠깐! 본 강의는 도서의 이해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한 영상으로 도서의 모든 부분을 다루지 않습니다. 또한 도서를 구매하지 않은 분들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서에서 배우는 순서와 달리하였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토끼 인형은 전에 러그를 만들었던 것처럼 텍스처를 직접 그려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토끼의 귀를 그려주기 위해 Ears object를 선택한 상태로 상단에서 작업 공간을 텍스처 페인트로 변경해 줄게요. 이 상태에서 우측 Properties 공간을 보면 텍스처 슬롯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Base Color를 클릭합니다. 텍스처 슬롯의 이름은 Ears로 변경하고 컬러를 클릭해서 색상과 채도를 영 점 일, 명도를 일로 지정한 후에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텍스처를 생성해 줄게요. 이렇게 컬러에서 지정한 색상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모델에 텍스처를 적용시킵니다. 적용한 텍스처 확인을 위해서 viewport에서 Z키를 눌러서 viewport shading을 material 미리 보기로 변경합니다. 이제 귀 안쪽 부분을 칠해주기 위해서는 러그에서 원하는 위치에 텍스처를 균일하게 입혀주기 위해 유브이 map을 펼쳐준 것처럼 Ears 모델의 유브이 map도 추가해서 펼쳐주기 위해 우측 Properties의 텍스처 슬롯에서 플러스 Simple 유브이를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처럼 유브이를 펼쳐주는 과정을 매핑이라고 합니다. 매핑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viewport를 Edit mode로 변경한 후 A키를 눌러서 모든 vertex를 선택하면 좌측 이미지 에디터에서 매핑된 유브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을 칠해주기 위해서 viewport는 컨트롤 탭키를 눌러 다시 텍스처 페인트 모드로 변경할게요. 이제 색을 칠해볼게요. 우측 viewport를 마이너스 Y축 방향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Viewport 상단의 컬러를 클릭한 후 색상을 영 점 영영일, 채도를 영 점 삼, 명도를 일로 설정해서 분홍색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쪽 상단 부분을 마우스 휠로 드래그해서 활성화되어 있는 X축 mirror를 클릭하여 꺼줄게요. 이 상태에서 그리기 tool을 선택한 후 대괄호 키로 브러쉬의 사이즈를 조절해서 Ears object의 귀 안쪽을 분홍색으로 칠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쉽게 토끼 귀의 텍스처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캐릭터의 얼굴도 texturing 해줄게요. Viewport에서 컨트롤 탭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변경한 후 토끼 인형의 얼굴인 Head object를 클릭하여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컨트롤 탭키를 눌러서 Texture Paint mode로 변경합니다. 토끼 귀를 texturing 했던 것과 똑같이 우측 Properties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후 Base Color를 누르고 이름은 Head로 지정한 뒤 컬러에서 색상과 채도는 영 점 일, 명도는 일로 설정하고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어서 플러스 Simple 유브이를 추가 버튼을 눌러서 매핑할게요. 토끼 인형의 얼굴은 귀보다 간단하게 볼터치만 그려줄게요. 그리기 tool을 이용해서 화면과 같이 토끼 인형의 볼 부분을 클릭해서 볼터치를 해줍니다. 이때 대괄호 키로 브러쉬의 크기를 적당히 지정해줘야 한다는 점. 음. 자, 이렇게 했으면 토끼 인형의 눈을 texturing 해볼게요. Viewport를 다시 object mode로 변경하고 Eyes object를 선택한 후 다시 Texture Paint mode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이전과 똑같이 우측 Properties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Base Color를 클릭할게요. 여기서 이름은 Eyes로 지정하고 컬러는 색상, 채도, 명도를 각각 영 점 영칠, 영 점 육칠, 영 점 삼오로 설정합니다.
이어서 OK 버튼을 눌러 텍스처를 생성할게요. 캐릭터의 눈은 나무 단추로 만들어주겠습니다. Viewport 상단의 컬러에서 색상과 채도, 명도를 각각 영 점 영구, 영 점 칠오, 영 점 오로 설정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리기 tool을 이용해서 화면처럼 Eyes object에 불규칙적으로 점을 찍어줄게요. 이렇게 찍었다면 문지르기 tool을 선택한 후 상단에서 강도를 영 점 오로 설정하고 점을 찍은 부분을 조금씩 문질러서 텍스처를 뭉개줄게요. 이렇게 만들었다면 눈 object도 texturing 완료! 나머지 코와 몸통은 색칠하는 거 없이 모두 단색으로 텍스처를 만들어줄게요. Viewport를 object mode로 변경한 후 nose object를 선택하고 viewport를 다시 texture paint mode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우측 Properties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뒤 base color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이름은 nose로 지정하고 컬러는 색상, 채도, 명도를 각각 영, 영 점 삼오, 일로 설정한 뒤 OK 버튼을 누를게요. Viewport를 다시 object mode로 변경하고 body object를 선택한 후 다시 viewport를 texture paint mode로 변경하고 우측 Properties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른 뒤 base color를 선택하고 이름은 Body, 컬러는 색상과 채도를 영 점 일, 명도를 일로 지정 후 OK 버튼을 누릅니다. 나머지 Arm, Leg, Tail object도 body object와 같이 설정해주기 위해 viewport를 object mode로 변경하고 Arm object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Leg, Tail, Body object를 선택한 뒤 상단의 Object 메뉴에서 Link and Transfer Data에 Link Materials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토끼 인형의 texturing은 모두 끝! 토끼 인형의 시리즈는 다음 영상에서 뼈대를 심고 원하는 포즈를 만드는 것으로 끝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이번 삼월 십오일 혼자서 배우는 만만한 블렌더 쓰리디 라는 저의 첫 전공도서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쓰리디를 배우고 싶은데 무엇을 먼저 배워야 될지 모르시거나 쓰리디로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떤 걸 먼저 만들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본 도서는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이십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며 본 도서와 관련하여 블렌더 프로그램을 이용한 쓰리디 유튜브 강의 채널을 개설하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책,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